완주군수가 신년 간담회를 통해 인구 10만 전북 4대 도시 도약으로 완주를 대한민국 1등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완주군의 1인당 GRDP가 도내 압도적 1위로 5,739만 원을 기록해 2위보다 절대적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주군을 방문하는 사람이 2천만 명을 넘어 전북 최고 증가율을 기록하며 3천만 방문객 시대를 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가중요농업유산인 완주 생강 전통농업시스템 보전위원회 활동이 농촌지역개발사업 우수단체로 선정돼 농식품장관상을 받았습니다.